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일상으로 돌아오는 주입니다. 언니들 추석 명절 다들 잘 보내셨지요? 언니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리는 가디건은 너무나 너무나 유명한 요 가디건. 요거 울인데 가스럽냐 맨살을 제가 입었거든요. 지금 이제 앞으로 가디건 종류를 제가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겠지만 앞으로 소개시켜드릴 가디건하고 느낌이 다를 거예요. 뭐 요거는 누구나 아는 마땡 가디건 그 라인인데 이게 울인데도 불구하고 맨살에 입었거든요. 정말 가스거림이 없답니다. 그래서 저는 맨살에 이렇게 티처럼 입었을 때 연출력을 보여드리고, 뭐 폴라, 셔츠, 라운드, 가디건은 말 그대로 티부터 요새는 걸치는 개념까지 겨울까지 봄까지 여름 빼고는 다 활용하는 아이들, 여름에 또 숄까지 정말 활용도 좋은데, 가격대가 얘는 저희가 이제 뭐 앞으로 단품 앱을 3만원대 제품도 많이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얘는 하나쯤 사놓으시면 이 계절 뭐 한여름 빼고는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또 해마다 유행 타는 아이템 절대 아니기 때문에 기본 핏이 베이직한 가장 기본 기장도 짧지 않고요. 스타일이 딱 언니들이 가장 원하는 기장이지 않을까. 가장 기본이 필요해요. 근데 이제 요게 하나 딱가리가 딱 붙으면서 약간 가격대가 올라간 없지 않은 그런 것도 있지만 같은 그 실로 작업을 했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붙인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정품하고 거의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컬러감 자체는 요게 제가 지금 카메빛 베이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컬러가 연그레이, 아 연그레이란다. 거의 그레이 보카시가 살짝 섞인 정말 아이보리인데 연회색이 살짝 느낌 돕니다. 거기에 블랙에 이런 마크 딱 들어있고, 그 다음에 제일 준비되는 네이비가 있습니다. 찐 네이비에 화이트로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 세 가지 컬러 준비했는데 오늘 네이비까지 소개 못하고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고, 가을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베이지를 먼저 입었지만 사실 제가 볼 때 이 베이지는 무조건 나가는 컬러고요. 저거 지금 약간 정말 멜란 연그레빛 나는 저 컬러도 인기 좋고요. 거의 언니 아이보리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레빛 많이 돌지 않고 그레이 보카시가 들어있으면 그렇고, 저희 약장 슈셔라죠. 날이면 날마다 착용해야 되는 약장슈 브라운 올렸어요. 요렇게 입고 밑에는 우리 이거 뭘까요 언니? 이거 간지치마 와이드, 간지치마 와이드 생각하시면 되고요. 치마인가 바지인가 간지치마 하비들 언니들을 위한 가을 버전 간지치마에도 블랙을 착용하고 있고, 요렇게 딱 풀세트만 입어도 이제 날씨가 비 오고 난 다음에 급속히 떨어뜨리기 때문에 요렇게만 입고 다니셔야 되고요. 약장수셔 언니들이 이제 받아보시기 많이 받아보실 거예요. 초반에 1차분, 2차분, 3차분, 4차분 지금 몇 차분 나갔을 정도로 많이 나갔는데, 요거 지금 많이 가지고 계시면 요거 가지고 있고, 요것도 제가 지금 알기로는 발송이 거의 다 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것도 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요거 땡랑 가디건만 하나 딱 얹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입으면 가을 분위기 딱 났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자, 이제 여기에서 우리는 또 앞서가야 됩니다. 배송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바로 배송분도 있지만 받아봤을 때 바로 배송 소요가 기본 일주일 이상씩 걸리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 덥다 덥다 생각하셔도 사놓으시면 이제 바로 아침 저녁 입으셔도 되는 이제 트렌치가, 여기서 이거는 가장 기본 핏이 먼저 출고가 돼야 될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소재가 폴리나 면이 섞였지만 찰랑거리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게감이 너무, 길이감 한번 보셔야 된다. 무게감이 너무 무거울 제품이 아니야. 제가 여기서 총 맥시 기장 좋아하는 언니들을 위해서 또 완전 땅끝까지 질질 끌 것 같은 그런 맥시 기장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가장 베이직한 트렌치 라인입니다. 그래서 소재가 무겁지 않으면서 이게 또 면이 제가 다 해보니까 너무 면 100%는 못 입겠어요. 구김도 좋고 뭐 경쾌한 느낌도 좋은데 구김도 좋단다. 구김도 그렇고 경쾌한 느낌도 좋은데 이게 또 폴리만 들어가면 가볍긴 한데 너무 사람이 어때요? 아저씨 바람막이 입은 느낌이 나요. 근데 트렌치는 언니 보온도 있지만 멋으로 입는 거예요. 멋으로 입는 거예요, 트렌치는. 그래서 가장 기본 베이직한 라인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롱기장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필요하고 엉덩이, 그리고 트렌치 요즘 변형된 숏 바바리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물론 그런 것도 있어야지만 기본적인 바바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게 소재만 중심을 쏟는 가장 기본 베이직한 라인을 먼저 소개시켜 드렸다 싶어 소개시켜 드리고, 그 다음 요 다음에 뭐 내 오해는 좀 지금 자, 요렇게 묶으셔도 되고 푸셔도 되고, 요런 거는 치마 같은 거 입을 때도, 치마 같은 것도 입을 때도 입으셔야 되고, 2학기 때 공개 수업 없나 언니들 헷갈리노? 초등학생인지 없어갖고 초등학생 엄마들 2학기 때 공개 수업 있잖아요. 자, 뭐라 바바리 하나 입고 와야 됩니다. 잠바 떼기 입고 하면 안 되고, 잠바는 말 그대로 뒤에 붙는 게 뭐야? 잠바 떼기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입는 용도이기 때문에 이런 트렌치 코트, 트렌치 뒤에 코트라고 붙잖아요. 그 트렌치 이렇게 딱 차리면 이런 거 입고 가줘야 됩니다, 여러분. 2학기 때 공개 수업 없는 거 맞나요? 헷갈리노? 없는가 얘가? 없으면 뭐 어디라도 커피숍이라도 입고 하지 뭐. 이렇게 묶으셔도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단추를 다 안 잠갔는데 안에 속단추 이렇게 잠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이너 단추로 이용 딱 하시면 깨끗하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입으셔도 되고요. 자, 한번 묶고 리본을 이렇게 딱 묶으셔도 되고, 요새는 또 이거 해마다 제가 가르쳐 드리죠. 리본 묶는 거 너무 쉽고 간단하게 이렇게 하나 딱 묶어 갖고 이렇게 딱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딱 묶고 어디에서나 언제 어디서나 매일 착용해야 된다는 뜻에서 약장수 숄. 자, 이렇게 입으셔갖고 숄 하나 두르셔도 되고 뭐 딱 벗으셔 하셔도 되고 다양하게 코디가 되고요. 자, 요거는 카라 라인에 보시면 요렇게 넥라인에 하나 더 들어간 게 있으니까 요렇게 탁 차서 깔끔하게 입는 거, 다 잠그는 거 좋아하는 언니들 요렇게 입으셔도 됩니다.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저처럼 없는 허리 강제적으로 입고 하고 싶지 않다 이러면은 그냥 뭐 슥슥슥 걸쳐 입으셔도 간지치마 와이드가 허리 라인을 탁 잡아주기 때문에 요렇게만 입으셔도 너무 멋스럽죠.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멋스러워요. 스타일 이렇게 입으셔야 되고요. 나 안 보이나? 화면에 내가 안 보이나? 잘 보는 거 맞나요? 개인 만칭 아이가 또 이거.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만치면 영상 찍는 거 너무 아까운데? 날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찍는 것도 일인데. 자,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누가 봐도 돼요? 확실히 미는 제품 맞죠? 자, 여기에서 트렌치 코트는 색깔 더 뭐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 블랙을 빼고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블랙을 빼고는. 블랙은 뭐 날난다. 블랙은 뭐 블랙은 그냥 멋있어요. 언니들 입으시면 블랙은 이게 면이 왜 블랙 파냐면 물 빠진 느낌이에요. 선명도가 떨어져요 확실하게. 그렇다고 해서 폴리나 이런 게 또 선명한데 그게 자칫 잘못 까버리면 값어치가 또 있어 보이잖아. 그래서 적절한 비율에 이런 거를 실물로 봤을 때가 가장 멋스럽고 좋은데, 이게 매장은 제가 자신 있는데 언니들 뭐 긴말 못 필요했어. 언니 보세요 하면 끝나요. 와, 원단 좋구나 이런 느껴지지만 이게 영상이 봤을 때 어떤 뭐 카메라 빨이라든지 그런 걸 안 쓰니까 그런 게 뒤에 이렇게 날개 있습니다. 등장 날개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아깝습니다. 또 안에를 또 우리가 좀 베이지만 입으면 아깝잖아요. 또 메인 컬러. 요 색도 완전 아이보리는 아니지만 톤이 저처럼 까만잡잡한 사람은 요게 너무 백색도 아니고 해서 요것도 입으니까 언니 깔끔하게 이쁘죠? 사이즈도 좋고 진짜 맨살 입으셔도 까스럼 없어요. 얘는 저희가 앞에 흑청데님 스커트 이런 거 소개, 스커트 소개 많이 해드렸거든요. 그 뭐 샤틴 커브 스커트도 많이 받아보셨어 언니들. 그거 입으셔도 되고, 이제 이거 꺼내 언니들 옷 사놓고 언제 입나 없자 지금 가을이 오기만은 우리 언니들이 누구보다 많이 기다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 입고 싶거든. 지금 신상 사는 거 지금 걸어놓고 목 빠지 입잖아요. 요런 거 흑청된 스커트 이렇게 캐주얼하게 운동화 딱 하나 발목 양말 딱 신고 요거 흑청된 스커트 딱 하나 입고 운동화 뭐 나이키, 뉴발 뭐 상관없어. 브랜드 있는 거 다 브랜드는 그냥 스포츠 운동화 딱 하나 딱 신고 고리 입으시면 경쾌 캐주얼에 너무 괜찮잖아요. 요렇게만 딱 입으셔도 괜찮잖아요. 그죠? 이쁘죠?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나는 오늘 확실하게 야심을 갖고 있잖아. 트렌치 바바리를 팔아야 되잖아. 트렌치 코트를 팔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멋으로 갑니다. 요거는 이영그레이. 오늘 간지치마 요거 입고 오늘 완전 멋있게 언니들한테 소개해서 오늘 이거 영상으로 매장은 자신 있으니까 어머야 어디 영상에서 많이 많이 팔 겁니다. 요거 반지치마에도 그레이드 언니들 많이 받아보셨잖아요. 그래서 요거 딱 입고 요렇게 딱 입어도 색깔 tone and tone으로 완전 아이보리 가까운 연그레이 요거랑 이렇게 블랙, 아 블랙이 난다, 그레이랑 요렇게 입으셔야 되고, 요거 많이 가지고 많이 주문 최고 주문 많았던 약장 소셜 그레이 딱 얹어갖고 아이고 예쁘죠? 굳이 블랙을 입으셔도 예쁘지만 그레이 입으셔도 멋스러운 느낌 있잖아요. 그죠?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자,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또 여기에서 뭐 들어갑니까 우리들? 자, 요거 들어갑니다. 베이직 바바리. 자, 베이직 바바리 그레이 버전으로 어떠십니까 언니들? 아, 이게 힘이 없어서 자꾸 처지는구나. 이거 좀 올려놔야 좀 내려보네. 이게 자기 스스로 카메라 떨어지려고 한다. 엄마야. 떨어지면 안 되는데 지금 찍다가 지금 부상. 자, 요렇게 어떠십니까 언니들? 이게 마랑 상표 보려고 <laughs> 지금 제 일부러. 자, 이거 너무 예쁘죠? 이렇게 블랙에 연그레이, 찐그레이, 블랙 요런 코디도 어떠십니까 언니들? 블랙 이렇게 해도 멋있죠? 시크하게 요렇게 입으셔도 되게 깔끔하게 예쁘신 것 같아요. 여기 또 블랙이 또 우리 허리 가는 우리 고객님들 개미허리 많잖아요.
이렇게 개미허리 언니들 블랙으로 탁 시크하게 하나 묶어갖고, 블랙은 뭐 장가 입으셔도 확실하게 블랙에서 주는 아우라와 날씬해 보이는 핏 컬러가 뭐 그 어떤 컬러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블랙 탁 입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요것도 똑같이 우리 약장수 숄 올리셔도 되고, 요거 우리 스카프 하나 탁 묶으셔도 얼마나 예뻐. 스카프 같은 거 실크 스카프 하나 탁 얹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스타일이. 그래 입으셔도 되고, 자, 요렇게 딱 요렇게 하나 입으셔도 이쁘죠, 언니들? 보이시나요? 이렇게 딱 하나 입으셔도 되고, 입으셔도 되고, 자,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근데 불안해 죽겠다. 이거 이 열심히 찍었는데 지금 카메라 지금 위치가 다 자꾸 떨어지려고 해갖고 떨어지면 안 되는데 곧 떨어지겠는데. 초스피드 한 개 더 입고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언니. 자, 멋있죠, 언니들? 요렇게 입으시면 이쁘고요. 여기서 내가 뭐 입을까 이제 약간 멘붕. 야, 왜 이러노? 야, 왜 자꾸 이렇게 쳐주노? 야, 왜 이러노? 사람 무섭게. 타임 셔츠 블라 자켓이라고 라인이 들어가는 뒤에 고무 셔링 막 잡혔는 고무 들어가는 거 언니들 자켓 그 올렸는데 그게 크림색이 엄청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베이지도 반응 좋았는데 그거 블랙 되게 이쁜데 블랙이 의외로 그거 인기가 없더라고요. 색깔 크림하고 베이지로만 집중해서 나가더라고요. 근데 얘는 언니 블랙 진짜 예뻐요. 얘도 셔츠처럼 면처럼 구김이 잘 가는 면 소재긴 한데 누가 봤을 때 면이 주는 그런 구김 가는 그런 소재가 아니라 바닥바닥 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뭐 바닥바닥하다고 해서 착용할 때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입었을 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켓은 안 입으셔도 되고 자켓처럼 입고 싶은데 또 셔츠처럼 힘이 없는 제품이 아니라서 잠시만요. 스퀘어 라인입니다. 이렇게 딱 소매는 벌룬 소매, 팔 기장은 7, 8, 9밖에 안 돼요. 이렇게 했는데 제가 그레이랑 입었는데 오늘 제가 요 블랙이랑 입으니까 정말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아래로 블랙보다 이제 어둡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딱 입으셔도 되고요. 라인이 자기가 싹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앞에 보여드렸던 라인 들어가는 셔링, 타임 셔링 그 셔츠 블라우스는 뒤에 밴딩끈 같은 게 있어갖고 조금 더 당겨서 입으셔도 조절하지만 얘는 자체가 그거의 두께감에 비해서 두께감이 확실히 있어요. 두께감이 있으니까 라인이 착 잡히는데 군살이 오히려 커버가 확실히 잘 돼요. 그래서 덜 표시나죠. 그게 원단이 딱 입기 좋은 얇은 원단이었는데 요거는 두께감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고려 입으셔도 되고요. 조금 저처럼 사이즈 있는 언니들은 요 단추 하나 푸셔도 돼요. 그래도 여기 자체가 라인이 절개 핀 타고 다 들어있기 때문에 보기 싫지 않습니다. 오히려 날씬해 보이지. 하고 제가 요거 다 좋으면 all black으로 입었어도 되게 멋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지금 또 다시 블랙으로 갈아입기는 힘든 것 같아서 여기 화이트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스퀘어 넥 라인이고요. 목선 자체가 스퀘어 넥 흰색도 비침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절개 라인 다 들어있고요. 단추가 끝까지 됐는데 가슴 다트 라인까지 있어서 여기 볼륨감 있으면서 허리 라인을 확실히 강조한 제품이고요. 여기에서 두께감을 느껴보시면 블랙 표시 안 나서 두께감이 확실하게 두꺼워요. 그래서 자켓 같은, 완전 자켓 같은 두께감은 아니지만 가을 얇은 자켓만큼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입을 때 불편하냐고요? 아닙니다. 입을 때 오히려 자켓보다 무게감이 있지만 착용감에서는 되게 부드러우면서 딱딱한 느낌이 아니라서 괜찮아요. 이게 다 잠궜을 때 느낌이고요. 보통 5에서 66 언니까지 잠궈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저처럼 조금 사이즈가 있다 이런 언니들은 뭐 불편함이 하나 푸셔도 야 자체가 라인 들을 때문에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둘 다 언니가 조절해서 입으시면 되고, 치마 같은 거를 입으셔도 예쁘고, 저희 간지일자 베이지, 모카 베이지 그런 거랑 같이 입으셔도 되고, 블랙에 블랙 입으셔도 너무 예쁘다는 거. 목걸이 얇은 거 하나 딱 하셔갖고 입으셔도 너무 막 추운 가을, 아직까지 막 겨울 뭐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살짝은 목이 이렇게 보여도 되게 시크하고 깨끗해 보이고, 여기 다트라인 하나하나 보시면 다 잡혀있기 때문에 굴곡 라인이 되게 엄청 예쁘게 떨어집니다. 여성스러워 보이게 스타일이. 요런 거 스퀘어 라인 완전 우리 언니 매니아 언니들이 많더라고요. 요거 입고 또 예쁘게 입고 옷나들이, 이제 가을 나들이 가셔야죠. 그죠 언니들? 자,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영상 시간에 서사장이 또 신상 이갈고 주면 신상 촤촤촤 준비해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